샬롬. 오늘 화요일을 시작하면서 오늘과 내일은 에스겔서 13장을 두 부분에 걸쳐서 보게 됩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오늘 본문 1절로 16절까지는 형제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바고요. 내일 수요일날 우리가 보게 될 본문은 자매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에요. 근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수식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거짓 선지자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형제 선지자들에게 말을 하는데 앞에 수식어 거짓. 내일 본문은 자매 선지자들에게 말하는데 앞에 붙어있는 수식어가 거짓이에요. 이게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화요일 이 큐티 본문의 제목을 저는 경고라고 정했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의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 먼저 여기까지요. 여러분, 경고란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서 축구 경기를 예를 든다면 정해져 있는 룰 이상으로 위험한 행동을 했을 때에 먼저 옐로우 카드를 내죠. 주의해라. 경고의 사인이죠. 그런데 한 번 더 그 위험한 행동을 했을 때 레드 카드, 이제는 뭡니까? 퇴장해. 너 이 경기 뛸 수 없어. 라고 경고와 퇴장의 사인을 내지 않습니까? 경고라는 것은 정해져 있는 룰 이상의 위험한 행동, 잘못된 행동, 그릇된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사인, 이것이 바로 경고이지요. 오늘 거짓 형제 선지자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유가 무엇이냐고요? 오늘 보면 2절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왜 하나님이 경고하시냐면 자기 마음대로 예언을 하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언이란 무엇입니까? 앞을 내다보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미리 얘기하는 것이죠. 참 조심스러운 이야기임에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 나오는 예언, 그리고 에스겔서 역시 예언을 담고 있는데요. 이러한 예언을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진짜가 되기 때문에 예언이라는 수단을 통하여서 앞으로의 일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 때로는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예언의 출발점은 하나님이 말씀하심에, 하나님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게 언제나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그 출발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자기 마음대로예요. 자기 생각대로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예요. 그러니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오늘과 내일 본문에 선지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앞에 수식어가 있죠. 거짓.
거짓 남자 선지자들, 거짓 여자 선지자들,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오늘 아주 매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6절로 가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다. 자, 이들이 예언을 하는데 예언하는 자들에게 경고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 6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겉으로의 드러나는 명분이 너무나 그럴싸해요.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뚜껑을 딱 열었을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심이 아니라 뭡니까? 허탄한 거. 뭡니까? 거짓된 점괘. 그러면서 더 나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당신들에게 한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 바람을 통하여서 오늘도 나아갑시다 라고 사람들을 독려하며 그 거짓된 길로 인도를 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경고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7절도 보세요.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똑바로 짚고 넘어가자는 거예요. 내가 말한 거 아니지 않냐. 너희 생각대로 너희 마음대로 너희 좋아하는 거 그냥 얘기한 거 아니니? 그러면서 왜 내가 얘기했다고 거짓을 말하냐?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너희들 똑바로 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지금 거짓 선지자들에게 경고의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9절로도 가보십시오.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거짓 선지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분명합니다. 이스라엘의 공회 속에 절대로 들어오지 못할 거야. 그들은 내가 다 쳐낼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경고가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요. 10절로 가보십시오. 이렇게 칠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을 경고하며 징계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이 땅 가운데 평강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혹하는 좋은 말이 있죠. 평강이 있습니다. 이게 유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혹은 무엇입니까? 아주 달콤한 말이죠. 유혹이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듣기에 좋은 말이죠. 쓴 말, 정직한 말, 또한 그 사람의 잘못을 꼬집는 말, 이건 결코 유혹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뭐가 될까요? 무시가 될 수 있고 갈등이 될 수 있고 싸움거리가 될 수 있죠.
거짓 선지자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사람들을 향한 징계와 쓴 말과 온전한 말, 옳은 말이 아니라 다 유혹이라는 거예요. 달리 말할까요? 다 듣기 좋은 말이라는 거죠. 이 땅 가운데 평강이 지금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거짓 선지자들은 평강이 있다라고 얘기하니 사람들이 듣기에는 좋은 얘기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옳지 못한 거짓이지 않겠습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목사로서 오늘 이 본문이 실은 저에게 아주 강력하게 도전하는 말이기도 하죠. 여러분, 설교를 하면서 또한 목회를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제가 메신저로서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에게 또한 전하는 도구로서 그 역할을 감당을 하죠. 유혹이 있습니다. 어떤 유혹? 성도님들에게 좋은 말, 위로하는 말, 긍정의 말, 힘이 되는 말, 성공할 거란 말, 다 잘 될 거라는 말, 축복의 말, 그것만 하고 싶은 유혹이 있어요. 왜? 그러면 다들 좋아하니까. 적어도 싫어하지는 않으니까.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제가 먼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무엇인지를 온전하게 서서 그 길을 가고자 다짐하게 됩니다. 평강이 없을 때는 평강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19 시대 에스겔서를 통해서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엎드림 그리고 일어남. 이 구도가 에스겔서에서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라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시간은요, 분명 엎드림의 시간이에요. 우리들의 죄악됨을 회개해야 합니다. 교회의 잘못들을 사회 가운데 성찰하며 또한 사과하며 진정한 우리들의 책임적인 자세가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해야 합니다. 교회뿐만입니까? 그 교회를 다니고 있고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예수 믿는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우리 모두가 이 사회에 대한 온전한 책임을 얼마나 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운운하지만 어제 우리가 지난 주일날 에스더서를 본 것처럼 자기 욕망과 자기 탐욕의 이야기만, 그리고 그 가운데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자 하는 그러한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우리들의 모든 잘못됨과 그릇됨을 엎드림을 통하여 회개해야죠. 성찰해야죠. 그리고 나서 코로나19 언제 종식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반드시 이것은 종식될 겁니다. 그 이후에 우리는 일어남의 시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명의 자리 가운데 더욱더 힘차게 뛰어나가 하나님 나라와 거룩한 나라의 그런 헌신과 열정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쓰임받는 자로 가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유혹 언제나 우리에게 달콤한 말이에요. 하지만 너무나 달콤한 말만 좋아하지 마십시오. 평강이 없을 때는 평강이 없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이고요. 우리가 잘못했다고 할 때는 잘못했다라고 고백하고 인정하는 게 맞는 얘기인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경고예요. 누구에게 경고합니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자들에게. 누구에게 경고합니까? 유혹하는 자들에게. 누구에게 경고합니까? 평강이 없는데 평강이 있다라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말만 하는 자들에게. 우리 그 길 걸어가지 맙시다. 때로는 유혹은요 말 그대로 유혹이 되어져서 우리들에게 올무가 될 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기 때문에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죄악됨을 본다면 눈물 콧물 흘리면서 우리는 회개하는 것이고 엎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좀 더 잘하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교만 떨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섭시다. 오늘 이 경고의 말씀 속에 우리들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보고요. 오늘 화요일을 시작하면서 이 화요일 하루가 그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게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길, 또한 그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증거되어지는 그런 복된 한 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